충분히 이해됐니? 또 다른 거는요? 4번. 이건 교육청 기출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인지 알아? <laughs> 그러니까 교육청에서 보통 뭘 주관해? 모의고사를 주최하잖아. 뭐 서울시 교육청에서 뭐 3월 모의고사. 고등학교 때는 그런 거 많이 봐. 그럼 이건 교육청이니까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가 보통 한 5월 달에나 4월 달에 모의고사를 봐. 3월 달에 보는 학교들도 있어. 3월 달에는 당연히 아직 배운 게 없으니까 중등 전 학년에 대한 모의고사를 보고, 그래서 4월 달에 모의고사를 보거나 5월 달에 모의고사 본, 우리는 봤는데 왜 니네는 안 봤어? 학교가 다른데 말이야. 우리 모의고사 봤는데 왜 너희는 안 봤어? 그건 연구주임 선생님 마음이야. 하지만 전국 모의고사라는 게 있어. 전국 모의고사, 이런 교육청 모의고사야. 이런 전국 모의고사는 다 보지. 이거 본 다음에 이제 나의 수능 등급을 이제 알 수 있는 거야. 아, 내가 2등급이구나, 내가 1등급이구나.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내가 지원 가능한 대학을 알 수 있는데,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아직 그런 건 없고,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이제 모의고사 형태를 많이 문제를 보면서 아, 이런 게 모의고사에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다. 알겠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얘를 봤을 때 우리는 뭐를 하나 먼저 알아줘야 되냐면, 저 친구 x의 제곱 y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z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 x의 제곱, 요런 친구가 과연 우리가 어디서 봤는지 생각해 봐야 되겠지. 근데 선생님 요거 봤을 때 뭐라고 얘기했어? X-y의 2제곱 더하기 yz의 2제곱 플러스 zx의 2제곱, 요거 봐줘야 된다 그랬지. 그럼 얘는 다시 보면 얘 하나를 네모라고 하고 얘는 세모라고 하고 얘는 동그라미라고 하게 되면 얘는 사실상 뭐야? 또 네모의 제곱 플러스 세모의 2제곱 플러스 동그라미 2제곱, 이거 아니야? 근데 우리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은데? 이거 어디서 많이 봤지? 네모 플러스 세모 동그라미 전체 2제곱은 네모의 2제곱 플러스 세모의 2제곱 플러스 동그라미 2제곱 플러스 2 네모 세모 플러스 2 세모 동그라미 또 2 네모 동그라미, 이거 기억나니? 얘를 x, y, z 이렇게 했을 때, 그래서 얘를 또 2로 묶어줘서 x, y 플러스 y, z 플러스 z, x 이렇게 했던 거. 그 형태야, 그 형태. 근데 단지 뭐라고? x, y라고 하는 친구를 대문자 A라고 쓴다든지, 얘를 B라고 쓴다든지, 얘를 C라고 쓴다든지 이렇게 접근하면 되는 문제인 거지. 됐니? 좋아. 그러면 요거 이해했으면 이제 모의고사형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고. 자, 얘를 처음 봤을 때 우리는 뭘 해줘야 된다고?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2제곱은 x의 제곱 플러스 y의 2제곱 플러스 z의 2제곱 플러스 2의 xy 플러스 yz 플러스 zx 이렇게 가면 되겠네. 그럼 우리는 이 공식을 통해서 요거만 보더라도 하나를 알 수 있네. 0은 5 플러스 2의 요 친구 xy 플러스 yz 플러스 zx 값을 알 수 있겠다. 얘를 네모라고 해보자고. 맞니? 그럼 네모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분의 5가 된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얘가 지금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는 거라고. 자, 요거 하나 알아냈다. 근데 여기에서 끝이 아니겠지. 왜냐하면 지금 xy 플러스 yz 플러스 zx 값을 구하는 게 아니잖아. X의 제곱 플러스 요거 막 블라 블라 계산을 해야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가 중요한 거야. <clears throat> Xy 플러스 yz 플러스 zx의 전체 2제곱을 한번 보자고. 이거를 우리가 선생님이 지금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얘를 하나의 문자로 생각하라고. 하나의 문자로 생각하는 거야. 그럼 얘도 뭐라고 표현해 줄 수 있냐면 xy의 2제곱 더하기 yz의 2제곱 플러스 zx의 2제곱 맞지? 플러스 이거 어떻게 계산해 줘야 돼? 그렇지, 2 얘랑 얘랑 곱해주면, 왜냐면 지금 우리가 요걸 이해 못할 것 같아서 다 설명해 주고 싶은데, 자, 네모 플러스 세모 플러스 동그라미 전체 2제곱은 네모의 제곱 플러스 세모의 제곱 플러스 동그라미 2제곱 플러스 2 곱하기 네모 곱하기 세모잖아. 그럼 얘도 보면은 뭐뭐 곱해줘야 돼? 얘랑 얘를 곱해줘야 되지. 그럼 얘는 얘네들이 곱하면 어떻게 돼? X? 그렇지. 이렇게 돼야 되겠지. 또 플러스 2 Y, 그렇지. X 얘네 둘이를 곱해주면 그렇지. X, Y, Z의 제곱 플러스 또 2 X, 즉 Y, Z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잘했어. 그럼 얘는 지금 x제곱, y제곱이라는 소리지? 더하기 y제곱, z제곱 플러스 z제곱, x제곱 이거란 말이야. 아, 우리가 찾고 싶은 요 녀석이지 지금. 요 녀석이라고. 요 녀석이야. 근데 지금 얘네를 다시 한번 보면 얘를 2xyz로 묶어주고 그 다음에 뭐를 해주면 되는 거야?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되는 거 맞니? 아, 이제 다 됐지. 다 됐지. 아까 지금 얘가 뭐라 그랬니? 얘가 마이너스 2분의 5 맞아? Xy 플러스 yz 플러스 zx니까 이 친구의 제곱이니까 4분의 25가 되겠지. 그리고 우리가 찾고 싶은 친구를 이거라고 하자고. 더하기 2xyz의 x 플러스 y 플러스 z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사실 얘는 몰라도 상관없지. 왜냐면 얘가 0이니까. 0 곱하기 얘니까 0이 나오는 거 아니야. 그래서 결과는 4분의 25가 나오는 거지. 4분의 25를 다 둘이를 더하니까 29가 되는 거라고. 이 문제 딱 여기서 이 문제를 딱 보자마자 오케이, 바로바로 막 풀 수 있는 정도는 아니지만 얘가 첫 번째 하나를 갖고 힌트를 찾아내고 두 번째 힌트를 찾아내서 마지막에 이 문제를 푸는 내용까지는 다 이해했지. 녹화 파일 보면서 이거 다시 한번 보세요. 풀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질문사항에 답변을 해주는 녹화 파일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안 보면 안 돼. 무용지물이야, 무용지물.